제가 성품은요, 이게 자타 미호가 없어. 남녀도 없어. 여기에는 부처와 중생도 없어. 쉽게 말해서 성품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정실이 뭐냐면 지금 저를 보고 아, 교무님이야 그러면 정신이에요. 즉 분별이 일어나죠. 살짝 그냥 정신 기운이라고 해서 그냥 그냥 아는 자체예요. 아는 자체. 근데 이것이 알기만 해가지고 딱 저를 보는 순간 뭔 생각이 들어? 교무님 이발하셨나? 네, 어제 저녁에 이발했거든. 우리 딸이 깎아줬어. 네. 아, 교무님 이발했네? 하면서 뭐죠? 분별에 들어가죠. 그래서 멋있다는 그것이 성으로, 성질로 들어가. 성질로. 그래서 희노애락 애호욕에 이제 이 뜻으로 들어가서 감정이 들어가요. 감정으로 엮어지면서 아, 그렇구나. 깔끔하시네? 내가 맨날 얼굴 크다 보니까 안 되겠어. 이제 나도 좀 밝은 것도 말해야지. <laughs> 깔끔하시네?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. 이것이 이해가 되시죠? 근데 그것이 이제 집착이 되어가지고 볼 때마다 교무님은 멋있어. 이런 생각은 뭐죠? 주착심이야, 그것은. 주착심. 요 분별이 성질적으로 가서 다시 반복을 하면 주착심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수양한다는 건 뭐냐면 이렇게 법회를 보는 것도 마찬가지요. 이걸 풀어내는 거예요. 풀어내는 거예요. 때로는 분별마저도 분별 이전짜리라고 하는 거예요. 이 성품은 일년 미생전이라고 해서 분별 이전짜리거든. 분별 이전짜리라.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에너지를 많이 써. 뭐 연구를 하거나 뭐 고민하거나 또는 뭐 아까 돈 하나 벌려고 해도 누구 하나 만나서 상담하려고 해도 어? 얼마나 에너지를 써요. 회의하에서 이 생각에서 우리 저 우리 원지 우리 원지천님 오셨네. 저 양반이 만약에 회의를 해다가 결정을 이걸 할까 저걸 할까 하는데 이 결정을 해, 했으면은 어? 회사의 이득이 몇십억이 돼. 근데 한순간 집중을 못해갖고 이 결정을 했어. 그러면 어때요? 그냥 몇십억 날아가는 거네. 이 결정 하나가. 그러면 얼마나 정신 기운을 쓰겠어 이게. 보통 하겠냐고. 그러니까 이 기운을 썼으면 기운을 썼으면은 다시 이 성품자리에 들어가서 그리고 이 온전한 정신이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나가야 한다 이 말이에요. 이게 이게 수양이다. 그럼 언제 하냐? 언제 하냐? 야, 하루 일과 속에서 해라 야.
아침에 아직 자고 나면 이 자는 것도 약간 수양이야, 사실은. 육신의 수양이야, <laughs> 자는 것은. <laughs> 그리고 자고 나서 아직은 어저께 때가 좀, 좀 이렇게 그래도 가라앉았잖아. 그래서 그 온전한 기, 정신 기운을 그대로 거기에 계합해서 해나가 봐라. 기도로 해보든 자선을 하든 헌배를 하든 어? 염불을 하든 그것을 해봐라 이 말이에요. 그리고 낮에는 또 다시 이제 이쪽으로 와서 활동하는 거지. 낮에는. 활동하면서도 사실은 중간중간 이렇게 들어가줘야 해요. 쓰기만 하면 안 돼, 낮에. 쓰면서도 중간중간 잠깐 잠깐 멈춰서 단전주도 하고 단짠 잠깐 잠깐 멈춰서 성품자리 한번 갔다 오고. 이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. 그리고 저녁에는 어때? 이렇게 이제 온갖 썼던 치사들을 평가, 분석해봐서 내가 어쨌는가 하고 참회 반성하고 다시 저녁에 자기 전에 이 자리로, 내 본래 자리로 가라. 이거예요. 이게 원불교인의 일과다. 법회 한번 보고 일주일에 한 번 와가지고 그냥 아따 일주일치 반성 한번 하고 이런 거 아니다 이 말이에요. 이런 거. 이것도 뭐 다행인, 다행인데.